함께 나무를 심고 가꿔요는 나무를 심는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고 게임을 통해 친구들과 함께 협력해보는 놀잇감입니다. 함께 나무를 심고 가꿔요 구성은 나무 기둥 8조각 4개 2세트이며 점수용 나무 조각은 나뭇가지 6개, 나뭇잎 12개, 새 1마리, 다람쥐 1마리, 총 20조각 2세트입니다. 그리고 서로 크기가 다른 게임 카드 9개, 콩주머니 2개입니다. 나무 기둥을 만들어 볼까요? 나무 기둥은 큰 나무 기둥 2개, 작은 나무 기둥 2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큰 나무 기둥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양옆에 홈을 확인해 주세요. 작은 나무 기둥에 나무를 양쪽에 있는 홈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큰 나무 기둥을 이용해서 양옆을 꽂아주시면 완성됩니다. 게임 방법을 알아볼까요? 게임은 두 팀으로 나누어 진행할 수 있어요. 팀별로 나무 기둥 한 세트, 한 세트, 점수용 나무 조각 한 세트씩 나눠 갖습니다. 나뭇가지 판으로 시작점을 정하고 게임 카드를 원하는 곳에 올려 놓습니다. 게임 카드의 거리는 유아가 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순서를 정하고 콩주머니를 게임판 위에 던집니다. 콩주머니가 떨어진 게임판에 숫자만큼 점수용 조각을 끼울 수 있어요. 그런데 약속이 있어요. 반드시 점수용 조각은 가장 큰 나무 조각 2개부터 끼워야 됩니다. 홈이 위에 있는 조각부터 나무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홈이 밑에 있는 조각을 십자가 모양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점수용 조각 20개를 모두 끼우면 게임은 끝납니다. 상황카드를 만들어 놀이하는 유아가 있겠죠. 유아가 직접 상황카드를 만들고 점수를 적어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이때 우리 선생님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기본 생활 습관이나 교실 내의 규칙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세요.
콩주머니로 놀이하는 유아도 있을 겁니다. 콩주머니를 선에 맞춰 던지거나 바구니에 던져서 넣어보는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이때 우리 선생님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유아들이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바구니를 지원해 주세요. 봄의 절기인 청명과 식목일에 대해 알아보고 나무를 직접 심어볼 수 있어요. 놀이야에서 제공하는 숲속 요정들의 이야기 놀잇감과 함께 활용하면 더 멋진 구성을 할 수 있답니다. 오늘은 함께 나무를 심고 가꿔요 놀잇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들과 즐겁게 놀이하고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